이런 형태에서 날일자로 다가서고 백이 붙여 뻗으면 지난 영상에서 흑 한 점의 축이 유리할 때는 흑이 간명하게 뻗거나 입구자로 두지 않고 한 칸으로 붙일 수도 있다고 했는데요. 지금처럼 흑 한 점의 축이 불리할 때는 붙여가는 수는 약간 손해입니다. 백이 끊고 흑이 이으면 흑 한 점을 축으로 잡고 흑이 단수 쳐서 머리를 내미는 정도일 때 백이 패맛을 남긴 채로 큰 자리로 손을 돌리면 백이 한 집가량 이득입니다. 또 흑이 이쪽을 잇지 않고 백 한 점을 단수 친 다음에 끼워올 수도 있는데 이때는 백이 알기 쉽게 이런 정도로 바꿔치기를 선택하더라도 백이 두터워서 백이 한 집 남짓 이득인 진행입니다.